안녕하세요. 동구 집 안의 강의실 꾸러미 풀고 배움 열고 강사 김효진입니다. 이번 시간에 만들어 볼 작품은 비누꽃을 활용한 꽃바구니 만들기입니다. 이렇게 바구니에 화사한 색의 꽃으로 보기 좋게 장식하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비누로 만들었기 때문에 습기에는 취약하지만 비누 용도로는 쓰지 않는 게 좋습니다. 보통은 인테리어 소품 활용이나 비누꽃에서 나는 은은한 향기로 방향제를 활용하는 것이 좋아요. 비누공예는 온도가 낮은 곳에서 만드는 것보다 조금 따뜻한 곳에서 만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온도가 낮으면 비누꽃이 딱딱해져서 똑 하고 부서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손의 열기를 이용해서 만들면 더 수월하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비누꽃 바구니 만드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꾸러미 키트를 풀어보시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일 먼저 해야 할 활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약간 따뜻한 공간에서 만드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반듯하게 잘 펴지게끔 비누꽃을 예쁘게 다듬어 주세요. 확인해서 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세 개의 예쁜 이 분홍 장미 비누꽃도 펴주시면 됩니다. 한입 한입 조심스럽게 펼쳐주시면 됩니다. 이때 손의 마찰을 이용하여 열을 일으켜서 펴주시면 훨씬 수월하고 예쁘게 펴주실 수 있습니다. 큼직큼직하게 펴주시면 예쁜 모양을 잡으실 수 있고요. 나머지 부분도 넓게 넓게 펴주세요. 자, 비누꽃들을 이제 펼치는 작업이 끝났으면 꽃대를 이용하여 비누꽃을 꽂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꽃대를 보시면 뾰족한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 뾰족한 부분을 꽃대와 같이 결합시켜서 꽂아주시면 됩니다. 꽃대의 가운데 윗부분을 잡아서 꾹 눌러가지고 꽂아주시면 됩니다. 다른 비누꽃도 똑같이 꽂아주세요. 꽃대에 꽃들을 꽂을 때 손에 많은 힘이 들어가더라도 헐거워서 떨어지지 않게 잘 맞춰서 꽂아주시면 됩니다. 이 귀여운 라이언도 한 부분을 조심스럽게 잡아서 돌리면서 꽃대를 꽂아주세요. 마지막으로 작은 국화꽃은 꽃잎을 위로 올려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꽃대에 꽃들을 잘 꽂았으면 다음에는 바구니에 예쁘게 옮겨서 배치를 해볼 건데요. 가장 제일 먼저 카네이션을 꼽는 것이 좋습니다. 크기 때문이에요. 카네이션의 대는 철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구부러지기가 쉽습니다. 맨 처음에 바구니의 한 가운데를 구십 도로 꽂아줍니다. 만약에 잘못 꼽더라도 대가 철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살짝살짝 옮길 수가 있어요. 꽂으면서 움직이는 것보다 꽂아놓고 자리를 잡는 것이 훨씬 쉽습니다. 나머지 카네이션은 바구니의 앞면 두 개, 뒷면 두 개를 귀퉁이에 비스듬히 꽂아줍니다. 살짝 세우면서 돌려가면서 잘 꽂아줍니다. 이번엔 장미를 꽂을 건데요. 장미는 카네이션의 사이사이에 꽂아줄 겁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돌려서 이렇게 대를 잘 만져주면서 자리를 잡습니다. 다음은 이 세 송이의 꽃을 앞쪽과 뒤쪽을 봤을 때 어느 쪽이 정면으로 봤을 때 더 마음에 드는지를 보고 꽂아주시면 되는데요. 가장 먼저 맨 앞에 비스듬히 꽂아주세요. 이 비누꽃은 키가 좀 낮게 꽂아주시는 게 예뻐요. 그 다음에 양쪽에 한 개씩 삼각형을 이루듯이 꽂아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국화 부분입니다. 비어있는 공간에 꽂는다는 생각으로 바구니 안쪽 부분이 보이지 않는다는 느낌으로 꽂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귀여운 라이언을 포인트로 이제 꽂아줄 건데요. 비어있는 곳이나 아니면 꽃을 살짝 뒤로 밀어서 라이언이 정면을 잘 보이게 꽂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리본을 바구니 위에 예쁘게 묶어서 잘 돌려서 고정을 시켜주면 완성입니다.
여러분, 비누 꽃바구니 예쁘게 만드셨나요? 완성된 꽃바구니를 보니까 알록달록 꽃으로 배치가 되어 눈과 코를 즐겁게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도 색, 색도 너무 예쁘고 향기도 좋은 비누꽃으로 지친 일상을 소소하게나마 달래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상으로 비누꽃바구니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